화합입니다. 통합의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김문수와 함께 통합의 대한민국 외쳐주십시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따라서 비상계엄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비상계엄이 잘 됐습니까, 여러분? 비상계엄이 잘 됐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존중하는 위대한 국민 여러분, 이 땅의 주인은 바로 국민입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주십시오. 그리고 민주당이 이번에 정권을 잡게 되면은 입법과 사법과 행정 삼권을 모두 가지게 됩니다. 이 삼권을 모두 가지는 이 부분은 우리가 반드시 막아냅시다, 여러분. 지난 총선에서 대형 정의선인 3분의 1을 여러분께서 막아주셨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로 나아가기 위해서, 위대한 부산시민을 위해서 위대한 선택을 해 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6월 3일 대통령은 김문수, 김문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하신 우리 대구의 육선 국회의원이십니다. 주호영 공동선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박대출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지영 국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박수영 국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김대식 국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정성국 국회의원 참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주호영 공동선대위원장님 환영하여 주십시오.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언론 뭐예요? 이 언론.
여러분들 대구 양반이 대구 선거라 신경 쓰지 부산까지 왜 왔노? 이래 궁금하죠? 오늘 오전 11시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범어사에 오셨어요. 어제 저보고 범어사에 가고 싶은데 준비 좀 해주세요 해서 모시고 와서 오늘 범어사에서 점심 자시고 울산으로 가셨어요. 울산으로. 근데 이 어른이 왜 안 나서다가 나섰냐 하면 오늘 범어사에 국운융창을 기원합니다라고 난을 하나 올렸어요.
아니, 이 등판 보여주시는 분, 이분 누군가요? 이거는 무슨 언론의 행포인가요? 이거는. 이 시커먼 등판 보여주시는 분. 이분은 정말 많은 사람입니까?
나라가 잘못될까봐 걱정이 태산 같은 거야 이분이. 그리고 울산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산업화와 근대화를 이룬 상징적인 도시 아닙니까? 그런데 그 울산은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대학 못 가고 중학교 고등학교 나온 분들이 피땀 흘려서 나라 일으키고 가정 건설하던 그런 데 아닙니까? 그런데 유머인가 하는 사람이 터진 입이라고 우리 설난영 여사 대학도 못 나왔다고 비하했.